반갑습니다, 여러분. 오늘 샌드박스 코인 가져왔고요. 자, 지금 현재 샌드박스 코인이 7% 상승 중에 있는데요. 근래의 모습을 보면 지속 상승 추세 전환을 위해 retesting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만 거래량에 비해 지금 상승폭이 적다 보니 많은 홀더분들께서 이러다 또 떨어지는 거에 대한 걱정이 이만저만이 아닌데요. 자, 제가 결론적으로 먼저 말씀드리면 지금 구간에서 추가적으로 눌림이 나올 순 있습니다. 그렇다고 완전히 끝났다고 말씀드리는 게 아니에요. 결국에 샌드박스 코인은 다시 한 번 더 강한 상승이 나올 수밖에 없는 이유 가지고 왔으니까요. 영상 끝까지 시청하셔서 도움받아 가시기 바랍니다. 자, 이 종목 1시간 봉으로 차트를 보시게 되면 상승 이후에 하락을 보여줄 때마다 아래 꼬리를 길게 달며 망치형 캔들 모습이 지속적으로 나오는데요. 이는 개인들이 저가에 던지는 물량을 밑에서 받아먹을 때 나오는 캔들 모양이거든요. 지금 같은 상황에 매수를 한다는 건 여러분들 생각보다 꽤 많은 물량을 현재 모으고 있다라는 건데요. 가장 중요한 건 지금 샌드박스 코인의 시세를 핸들링하는 세력들의 물량이 조만간에 풀린다는 소식을 입수했거든요. 이 세력들이 누구인지 알고 있어야 상승이 나온다면 어디까지 상승이 나와줄지, 그리고 하락이 시작된다면 어디서부터 하락이 나오는지 짐작이 가능하다라는 건데요. 해당 화면을 보시면 해당 사이트는 제가 사용하고 있는 해외 crypto 사이트고요. 이 사이트에서 보셔야 되는 건 무엇이냐, 바로 이 부분인데 지금 private token sale 기간이라 그래서 저가의 토큰을 판매를 진행을 한 적이 있는데요. 그때 토큰을 구매했었던 게 바로 아래에 보이는 DWF랩스라는 회사가 1억 달러 가량의 코인을 구매를 했다라고 보시면 되는데, 자, 여기서 중요한 거는요. 코인 투자를 몇 년간 해보신 분들은 다 아시겠지만 이 DWF랩스라는 회사가 이 바닥에선 굉장히 더러운 짓을 많이 하는 MM 세력 중에 하나거든요. 무슨 소리냐면 지금 네이버에 DWF랩스라고 검색을 해보시면 하단 부분에 글이 하나 나와 있거든요. 네이버 카페에 MM들이 투자한 종목이라는 글이 하나 나와 있습니다. 이 글을 잠깐만 클릭해보면요. DWF랩스 안드레 글이 올라와서 하면서 말이 시작이 되고 있는데 이놈이 여태 시세 조작한 코인이 엄청난데, 즉 작전 세력이라는 거죠. 우리가 주식에서는 작전 세력이 불법이지만 사실 코인 시장에서 작전을 친다? 이거는 재단이 아니고서야 법으로 규정이 되어 있는 게 없습니다. 그렇다 보니까 지금 이러한 돈놀이하는 벤처스 회사들이 굉장히 많다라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한 번쯤 들어보셨을 이런 MM 세력이 작전 세력이라는 겁니다. 이 얘기는 무슨 얘기예요? 현재 시장에 나와 있는 물량과 그리고 앞으로 풀릴 물량에 대해서 ICO 투자자 DWF랩스가 일부 물량을 들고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런데 이번 달에 이들이 들고 있는 물량이 대규모 lockup 해제가 된다는 소식을 입수를 했거든요. 우리 구독자분들이 아셔야 되는 게 요즘에 유튜브 방송만 보면 많은 사람들이 lockup 해제에 대해 이야기를 하고 있죠. 그런데 대부분 알고 있는 lockup 해제는 커뮤니티 물량이나 생태계 물량 혹은 airdrop 물량을 이야기하고 있는데요. 제가 말씀드리는 lockup 해제는 초기 투자자들의 물량이나 재단의 물량들을 이야기하는 거기 때문에 완전 다른 개념이라고 보시면 돼요.
얘네들이 현재 시점에서 이 lockup 해제 일정이 다가오기 전에 다시 한번 더 상승을 유도할 겁니다. 펌핑을 조장을 하고 어느 정도 상승이 나오면 그대로 팔고 나온다라고 보시면 되는데, 여기서 우리가 주목을 해야 되는 건 세력들이 털고 나가는 이 시점이 아니라 세력들의 목표가 근처에 도달을 한다면 해당 부근을 반드시 공략을 해야 된다라고 설명을 드리는 겁니다. 그러면 현재 구간에서 제가 예상되는 흐름을 말씀을 드렸을 때 지금 구간 눌림이 추가적으로 나올 순 있어요. 그러면은 일전에 만들어놨었던 박스권 상단 부근에서만 다시 한번 더 지탱을 받아준다면 점차 우상향의 계단식 상승을 보여줄 거거든요. 물론 중간중간에 개미털기 구간은 있어요. 그러면 고점에 물려 계신 분들 같은 경우에 이러한 눌림목 구간들마다 내가 추가 매수를 진행을 해준다라고 하면은 평단가를 어느 정도까지는 낮출 수가 있거든요. 그러다 결국에 강한 상승을 한번 보여줄 텐데 이때 여러분들이 반드시 아셔야 되는 게 뭐예요? 바로 해당 ICO 투자자 DWF랩스가 들고 있는 토큰의 lockup 해제 일정을 알고 계셔야 우리가 이 추가 슈팅이 나오는 정확한 시기를 예측할 수 있다는 거고요. 그리고 이들이 생각하고 있는 목표가가 있습니다. 이 목표가까지 알고 계셔야지 슈팅이 나오게 된다면 해당 부근이 마지노선인지 알고 세력들이 털고 나가기 전에 우리가 먼저 나옴으로써 안전하게 수익을 가져갈 수 있다고 보시면 된다라는 거예요. 무슨 얘기인지 이해하셨나요? 근데 간혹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 아니 개인 투자자가 해당 ICO 투자자들의 lockup 해제 일정과 목표가를 어떻게 아느냐라고 말씀하시는 분들이 계시거든요. 맞아요. 보통 개인 투자자들이 해당 내용을 알기는 어려운데요. 제가 이 블록체인 업계에서 11년 가까이 근무하고 있고요. 그리고 예전 다음 카페부터 각종 커뮤니티 활동도 해오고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해당 ICO 투자자가 들고 있는 토큰의 lockup 해제 일정과 풀리는 물량 그리고 목표가를 입수를 했는데요. 제가 이 내용을 지금 당장 유튜브 방송에서 말씀을 드리지 않는 이유는요. 해당 내용을 불특정 다수의 사람들이 많이 보면 볼수록 세력들의 목표가는 변경이 될 수밖에 없겠죠. 그리고 최근엔 해당 내용을 도용을 해서 우리 시청자분들이나 구독자분들에게 따로 금전을 요구하거나 아니면 멤버십 가입을 요구하는 경우를 봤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에 한해서만 무료로 오픈을 해드릴 예정이니까요. 구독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해당 내용이 궁금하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요. 화면에 나와 있는 번호 010-4897-2133으로 지금 설명드린 코인명 남겨주시면 해당 ICO 투자자가 들고 있는 코인의 lockup 해제 일정과 풀리는 물량 그리고 목표가가 정리되어 있는 PPT 파일을 핸드폰 문자 메시지로 공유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앞서 말씀드리고 있는 정보를 조금 빠르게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요. 제가 이렇게 텔레그램 정보방을 운영하고 있거든요. 영상에서 말씀드리고 있는 부분들을 제일 먼저 받아보실 수가 있고요. 실시간 차트 분석뿐만이 아니라 당일 단타와 단기 스윙을 시장 상황에 맞춰서 직접 매수 매도까지 안내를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보시면 제가 매일 여러분들이 미리 사실 수 있게 단기 코인 포착 두 번 안내 후에 종목을 추천드리고 있는데요. 11월 21일 오늘의 코인 인튜이션 코인을 안내드리면서 매수 가격과 목표 수익률까지 안내를 도와드렸습니다. 이 종목 움직임 보시면 추천드린 시간 기준으로 무려 하루 만에 300% 가까운 상승이 나와줬는데요. 지금처럼 약세인 시장 상황 속에서도 이렇게 단타 세력들이 몰리는 곳에 매수세만 붙어준다면 충분히 강한 상승을 만들어낼 수 있기 때문에 추세를 확인하면서 단기성으로 들어갔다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저는 이렇게 단타와 단기 스윙, 그날그날 시장 상황에 맞게 안내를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아, 그리고 이날 종목 하나를 더 안내드렸는데요. 똑같이 단기 코인 포착이라고 해서 오늘의 코인 제로지 종목을 안내를 도와드렸고요. 이 종목도 마찬가지로 차트를 한번 보시게 되면 추천 시간 무려 15시간 만에 33%에 가까운 수익을 보여드렸는데요. 여러분들이 이러한 단기 종목들을 미리 사놓고 편하게 오른 상태에서 매도를 하시면 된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이렇게 매일 한두 종목씩 30%에서 운 좋으면 세 자릿수 이상 수익을 가져가는 습관을 들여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이 정보방에 입장하실 수 있는 방법은요. 지금 화면에 보이는 번호 010-4897-2133 제 개인 번호입니다. 정보라고 빠르게 두 글자만 보내주세요. 그러면 제가 이 정보방에 입장하실 수 있는 링크를 답장으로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간혹 텔레그램으로 입장이 어려우신 분들을 위해서 해당 화면에 보시면 제가 문자로 따로 종목만 챙겨드리고 있는데요. 하루에도 평균 200통에서 300통 가까이 문자를 보내주시고 계시니까요. 혹여나 텔레그램 입장이 어려우신 분들은요. 걱정 마시고 저한테 정보라고 남겨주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자, 지금 현재 샌드박스 코인이 8% 상승 중에 있는데요.